네, 지금 저 군포시청 뒤에 어, 개관 그 건물을 또 다시 졌어요. 건물 쳤는데 옛날 잠겨있더니 오늘은 열려있네요. 지금 낙엽이 수북히 쌓였는데 조금 이제 내일이나 모레쯤 되면 뭐 마저 떨어지면서 마저 떨어지면서 다 쓸겠죠, 바닥을? 그럼 이제 이, 이 모습도 못 볼 것 같아서 제가 아, 제가 영상을 열었습니다. 아주 이쁘게 해놨어요. 연필. 연필이 많은 것은 공부? 아, 이 공부, 이쪽이 공, 무엇인지 궁금해서 지금 제가 이쪽에서 이제 주차장을 만들고 있고, 일단 들어갈 거예요. 들어가서 이, 여기 시 사람이니까 여기 무엇을 어떻게 해놨나 한번 구경해 보고 싶어요. 에? 낙엽이 아주 누르스름 밤색 노란색 해서 막 이렇게, 에? 군포시청 뒤 시청 옆에 새로 졌어요. 예, 졌는데 국민들이 이거 지금 모르죠. 이제 노란 단풍이 다 떨어져 갖고 이제 나무들이 앙상하게 이제 바닥에 다 떨어뜨렸어요. 이제 겨울 동안에는 <laughs> 자, 우리 하나님은 사람들은 추우면 옷을 입게 했고 나무들은 옷을 벗게 했어요. 어? <laughs> 참 이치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겠죠? <laughs> 우리는 잘 몰라. 그 깊은 뜻을 우리는 아, 오늘도 좋은 마음으로 누구든지 나에게 잘못한 사람들 용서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살아야겠어요. 우리가 서로 안 지려고 서로 이기려고 내가 더 잘났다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. 나부터도 사람의 마음이 다 비슷해요. 그죠? 근데 이제 미움을 가지면 안 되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살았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제 마음이 안 좋을 때는 조금씩 거리를 두는 게 좋아요. 홍이나 파치나 이러면 내 뇌가 자꾸 파괴되니까. 지금 아, 제 노래라 좀 틀어놔야겠네. 너무 예, 그냥 경치만 치려니까 노래소리가 들리면 좀 나을 것 같아요. 노래 못해도 노래소리는 즐거운 마음으로, 마음이니까 제 노래를 제 노래를 이제 제가 틀면서 영상을 할 거예요. 그냥 그냥 이게 삭막해서.
발끝까지 나를 위한
여기 지금 지었는데 어떤 식으로 지었는지 궁금해요. 자, 이제 첫눈 오는 거리 노래가. 네, 연필을 많이 하는 거 뭐 공부하라고 연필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이, 이 마음을 이, 이, 이런 연필을 지금 날씨가 스산해요. 눈 올 것만 같은 날씨. 예. 시청 옆에 아주 뭐 멋지게 지금 공사 중이네 아직. 안녕하세요. 예. 유튜브 잠깐 할게요. 여기 궁금해서.
아, 네.
여기, 여기 군포시 사람이니까 궁금해서. 지금 아직 공사가 다 아직 덜, 깐, 덜 끝났네요. 여기 지금 아마도 학생들이 공부하는 곳이 있나? 난 궁금해요, 그게. 제가 몽골을 갔는데 징기스칸 그 광장에는요, 책밖에 안 팔아요. 먹는 거 거의 약간 한 두 개밖에 없어요. 거의 전부 먹는 것도 딱 두 가지, 두세 가지? 뭐 그거 외에는 음료 정도 가볍게 하나, 둘. 거의 장사꾼들 없어요. 전부 책 때문에 각지 사람들이 몰리는 거예요. 그쪽에는 뭐랄까, 우리 옛날에 시골에 오일장이 있듯이 토요일 날 그렇게 모인대요. 토요일 모여서 책을 읽어주는 시인. 나는 거기 무슨 노래하고 막 이러는 줄 알고 제가 거기서 사진도 찍어봤는데 노래는 안 해요. 토요일 날. 우리는 막 토요일이면 엄청난 그 공연이 있잖아요. 공연이 있는데 거기 노래하는 게 아니고 <laughs> 거기가 책 읽어주고 책 사고 뭐 많은 사람들이 옷차림을 보면 알아요. 아주 그 넓은 그 공부하고자 하는 분들은 다 이제 멋있는 그 지식인들이 많이 와서 책을 고르고 하더라고. 전부 다 책을 내놨어요. 이 있는 책을 바꾸는 건지 몰라도 전부 다 장사꾼처럼 어, 그 책을 교환하는 건지 파는 건지 몰라도 완전 가득 차 있어요. 징기스칸 그 광장에. 그래서 제가 거기 가서 거기 저 숙소하고 가까워서 한 기본 택시 요금이면 거기 좀 한 이틀 거기 가서 놀았어요. 토요일 날 놀고, 토요일 날은 뭐 애들 이제 잔디, 이 가짜 잔디 깔아놔가지고 잘 해놨어요. 징기스칸 그분의 그 업적이, 우리나라는 세종대왕의 그 업적은 알아도 물론 이게 <clears throat> 어, 건물 안에 있지만 그게 광장식으로 그렇게 광장식으로 안 돼 있잖아요.
참 진짜 그거는 조금 거기 더 앞선다, 앞선다 생각하고, 징기스칸 그분의 제가 영화를, 제가 영화를 몇 번 뭐 정화 본다고 했어도 잊어버렸지만 딱 눈 오면 좋은 날씨네. 아, 멋있어요. 이곳이 지금 앞으로 아직은 글씨를 안 써놨네. 예, 어디 뭐, 뭐 한다는. 이제 여기 꽃도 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아직은 산을 조금 올라가 볼까요? 시청 뒤에. 아, 되게 궁금했었는데 사실은 이, 기, 이 앞으로 정문 이쪽에 그쪽으로 많이 다니기 때문에 궁금했어요. 여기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이 어떻게 무엇을 하는 곳인지. 아, 원래 이 정문 그 앞에가 등기소 있었는데 그게 이제 안양시로 옮기, 옮겼대요. 합, 합쳐졌는지. 그리고 요즘 산을 이렇게 깎아서 짐승들의 그 안식처를 많이 또 뺏었어요. <laughs> 우리 사람들은 사람이 먼저 짐승도 같이 살아야 되는데 아쉬움이 있어요. 아, 좋네요 여기. 아, 여기 지금 앞으로 어떻게 설, 음, 뭐랄까, 어떻게 조성을 이곳에 무엇을 하는지 궁금하네요. 제 노래가 흐르고 있네요. 어, 삼집 노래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애창곡을 넣었어요. 노래는 잘 못해요. 그런데 아이고, 노래는 잘 못하는데 또 왜 끊겼지? 아이고. 아, 우리나라 이거 멋있어요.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좋았겠다는 아쉬움. 야, 이곳에 지금, 아, 여기서 노래해도 그냥 기분이 아주 좋을 것 같네. <laughs> 예, 여기 지금 이렇게 일반 사람들이 여기 잘 오게 안 되죠. 이제 앞으로 여기다 많이 꾸미겠네요. 꽃서부터 시작해서. 아, 좋아요. 아, 의자도 막 이렇게 갈라로. 응? 어우. <laughs> 음, 어린이들이 이제 와서 어린이들 뭐 이제 공부하는 쪽 연필이니까 연필 입고 연필을 많이 하는 거 보면 공부할 수는 아, 무엇을 만들지 참 궁금해요. 어, 되게 좋아요.
여기 일부러 올라오는 사람 별로 없어요. <laughs> 그런데 궁금해서.
지트봇의 얼굴이 되었을 땐 좋았지. 근데 내가 청소만 하는 게 아닌데.
아이고, 선전이 나와서 권현자 가수 노래가 지금 흐르고 있네요. 아. 정말 좋았네. 노래 나오네요. 제가 제 씨디에 넣어가지고 아, 아 좋더라고요. 이 노래도 좋고 저 노래도 좋고 가장 가까이서 접해, 접하는 노래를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.
그 사랑이 정말
예, 사랑은 좋은 거죠. 사랑은 좋은 거예요. 아, 여인의 치마 같네요. 원피스 입은 아가씨 같으네. 참, 이 파라솔도 참 멋있긴 하. 아, 멋진 저 뒤에는 수리산이, 수리산이 보이네요.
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맘이 좋았네.
시청 주위에요.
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
의자 앉는 거. 몽골에서는 이 의자가 얼마나 허름한지. 아유, 우리 그냥 백 년 전에 보는 것 같아. 자, 그네. 앉아있는 그네 좀 타봅니다. <laughs> 이 아침에 신선한 공기 마시면서, 여기 공기 엄청 좋아요, 사실은. 아, 이 안에도 이제 무엇을 짓는지. 군포시가 돈이 많대요. <laughs> 다른 데보다. 제가 아침 운동 끝내고 배드민턴 끝내고, 아, 그러더라고요. 어느 목수, 목수가 아, 아주 높은 산, 예를 들어 그 남산 같은 그런 꼭대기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보면서, 옛날에는 이제 집이 빈촌이 많았어요, 그쪽에.
빈촌을 내려다 보면서 하는 얘기가, 내가 평생, 내가 평생 집을 졌는데 내 집이 없네 이러더라고. 참 그 감명 깊은, 감명 깊은 그 말 한마디가 너무 좀 기가 막혔어요. 애들 공부시키랴 어려운 있잖아요. 가난한 사람들은 하루 벌어 하루 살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늘 힘들어요. 그러다가 다치거나 뭐 일 있어서 조금 먼 일 있으면 평탄하게 가면 좋은데, 이제 부모님 의해서라든지 아니면 어쨌든 <laughs> 부유한 분들은 돈이 있어도 좋고 없어도, 이런 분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괜찮아. 어떤 일이 있어도 어려운 시기를 뭐 그렇게 잘 몰라요. 물론 나름도 농사꾼 딸로 태어나서 그랬는지 몰라도 돈이, 돈 구경을 잘 못하고 살았어요. 평생을. 그냥 성실하게 산다고 살았는데, 어, 돈 벌려고 할 때는 또 많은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고 유혹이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성실히 살아온 사람들? 아니, 돈 있는 사람들 성실히 살으셨겠죠. 근데 그 목수의 그 마음이 지금 이렇게 아파트 중산층들도 계시고 어쨌든 뭐 좋은 곳에 사시는 분들은 그 마음을 잘 이해 못할 수도 있어요. 물론 <laughs> 할 수도 있고. 근데 저는 그래요. 제가 서민층에서 이제 얘기를 해볼 때, 예, 여기 어, 이렇게 딱딱 선을 그은 거 보면 사치스럽지 않게 한다고 한 것 같아요. 이 아내가, 이 아내가, 어, 교육시설로 지금 저 칸칸이, 어, 공부하는 곳, 에, 책상 같은 그 책을 많이 얹어 놓을 수 있는 그런, 그런 식으로 됐네요. 청소년들 무슨, 어, 교육계통으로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집안에 보면 학생들 방 안에는 책상 뭐, 어, 그런 게 많듯이, 예. 쉼터. 아, 좋네요. 자, 이렇게 걸어서 풀이 들나도록 이거를 이제 깔았네요. 이게 풀이, 아, 풀, 이게, 이게 잔디를 깔았네요, 여기다. 잔디 깔았는데, 어린이들이 놀기는 좋네요. 청소년, 꿈 많은 청소년들이 이렇게 이런 곳에 와서 공부한다면 참 잘 돼 있네요. 진짜 잘 돼 있어요.
군포시에서 이렇게 학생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네요. 앞으로 미래의 청소년들의 그 쉼터가 굉장히 좋네요. 공부하는 곳. 연필이 많은 거 보니까 공부하는 곳일 것 같아요.
내가 당신을
네, 고,
지켜줄게.
아,
영원한 사랑을 줄게.
저기 나무에 매달린 새집. 저 새집이 궁금하네. 동그랗게. 예, 동그랗게 새집이에요. 보니까. 새가 큰 새인가 둥우리가 많이 크네. 새들은요, 새들도 이쁜 거 알아요. 걔들 얼마나 재미냐면 그 새 이름은 정확히 몰라도 자기 그 새집을 져놓고 앞에 어디 가서 플라스틱 빨강, 응? 파랑 이런 걸 주워다가 앞에다 쫙 깔아놔요. 마당에다. 앞마당에 깔아놓는데, 아니 요걸 또 훔쳐가는 애들이 있어요. 순놈들이. 지, 지 있는 곳에다 갖다 깔고 암놈을 이제 유인하려고. 아주 진짜 재, 재밌어요. <laughs> 그런데 아니 깔아놓고 이제 암놈을 이제 불러들여야 되는데 암놈들이 와서 집을, 집이 마음에 들면 이제 들어가요. 그러면 이제 되는 거야. 걔들도 집을 보고, 새들은 그 집이, 암놈들이 집이 마음에 들어야 그리 들어가요. 그럼 이제 짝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앞마당에도 쫙 펴놨는데 앞마당이 어 이쁘게 해놨구나. 그리고 이제 그 안에 들어가서 좋으면 거기 이제 같이 이렇게 있는데, 아 요거 앞마당에 있는 빨강 파랑 이 플라스틱 요 이쁜 걸 또 주워다 이쁘게 해놨는데 그걸 또 훔쳐가네. <laughs> 새들이 그런 애들이 있어요. 정말 재밌는 얘기인데, 지금 앵무새를 키우긴 하는데, 제가 앵무새를 키워요. 근데 이제 여름이라 아무래도 집 안쪽이면 이제 냄새 날까봐 처마 밑으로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, 아 혹시 혹시 얘들 또 지들도 바깥에니까 있을 수 있겠다 싶어서 있겠다 싶어갖고, 어머 이거 어디로 가는 거지? 이 길이 어디야? 바깥에 놓고 이제 먹이 있는데 지들이 그 먹이를 보고 또 넘볼까봐 이제 전기줄로 먹이 있는데 칭칭칭 감았어요. 혹시 지들이 그 먹이 때문에 들어올까봐.
그리고 이제 아침에 나갔다가 이제 저녁에 와서 이제 궁금해서 이렇게 보는데 암놈 한 마리는 없어졌어요. 아니 그러면 근데 이제 그 전기줄을 끊고 쥐새끼가 정말 까마귀처럼 큰 쥐가 전기를 끊고 있는 중이야. 아, 얼마나 놀랬는지. 걔들이 먹이 때문에 그 쥐가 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, 그나마 한 마리라도 데리고, 데리고 들어갔어요. 집 안으로. 이제 실내로 갖고 들어갔는데, 아, 이게 한 마리가 없어졌잖아요. 불쌍하고 미안하고 막 그래. 근데 그 걔는 그린색이었는데, 아, 지금, 지금도 궁금해. 아유, 그 날아간 건지. 걔는 이제 좀 나이가 조금 있고, 하나는 나이가 좀 적어요. 적은 애는 무서우니까 한쪽에 구팅에서 이렇게 무서워서 가만히 있는데, 하나는 이제 새 집이 고리 하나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걸 왔다 갔다 막 불안하니까 하다가 그 새 집이 이제 떨어지면서 날아갔어요. 신놈이 날아가고, 이제 얘도 이제 앙상하게 이제 이파리만 남았네요. 이파리 조금, 조금 남았네. 얘들 굉장히 어디, 지금 어디 가도 얘, 이 단풍이 굉장히 분위기를 많이 살려주고 있는데, <laughs> 이제 많이. 예. 결국은 어느 분이 또 그러는 거야. 아, 새. 차 밑에 새가 울고 있는데 하룻밤 됐대. 예? 앵, 보니까 앵무새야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어, 내가 집에서 이제 새장을 있는 새 한 마리를 화장실에 넣어놓고 새, 새 집에 들고 나왔어요. 먹이랑. 접시에다 먹이랑 물하고 해갖고. 그 이제 조만큼의 차 하나, 두 개 정도 되는 그 거리에서 이제 나는 새장하고 바로 옆에 있으면서 이렇게 새를 불렀어요. 어, 진짜 새가 오더라고요. 그 먹이 냄새를 아는지 막 울던 애가 쌀을 줘도 안 먹고, 걔들이 쌀 안 먹죠. 밥도 안 먹지. 새들은 새 먹이, 앵무새 먹이가 있는데 결국은 새장 안으로 들어가서 얼른 잡았어요. 그래가지고 집에서는 아유, 그 새를 어떻게 잡냐고. 얘 잡아온다 분명히. 진짜 잡았어. 잡아갖고 갔더니 깜짝 놀라지. 정말 재밌어. <laughs> 진짜 그런 일이 있어요. 그래서 아니 이놈은 이제 화장실에 가서 한 마리 그거 내놨으니까 한 마리 그 새 잡은 새를 가지고 화장실 갔는데 이제 문을 좀 열어놓고 있는 새를 이제 들어가라고 일부러 했는데, 아니 얘가 보니까 지 집에 웬, 웬 놈이 있으니까 얼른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도 지 집으로 들어가서 걔를 구박을 하는 거예요. 얘들도 그런 게 있어요, 새들이. 그래가지고 이제 데리고 다 해서 나와서 어머, 개를 밥 근처도 못 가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좀 새들도 그런 욕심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딱 하룻밤을 이, 이틀 밤 이제 되는 저녁 때쯤인데 내렸어요. 아니, 하룻밤을 지 혼자 안에 들어가서 잔 거예요. 그 어린애가 좀 어려요, 얘는. 내가 뭐라 그랬죠. 너희 그 애를, 애를 갖다가 바깥에서 자게 하냐. 네가 데리고 들어가서 자야지. 내가 한마디 했더니 그날 밤에 데리고 들어가서 자더라고요. 근데 얘가 나이 어린애가 어머, 먹이를 입에다 대고 입에다 물고 그 나이 좀 더 먹은 새를 먹이를 갖다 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얘들도 그 정을 아는구나. 공경을 아는구나. 예, 그 보면서 참 재밌는 모습을 봤어요. 저는 새를 조금 전에도 좀 키워봤는데 물고기도 키우고 이제 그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재밌잖아요. 우리가 사람과의 그거보다도 그런 자연 새들아, 새들과 함께하는 것도 삶의 재미예요, 재미. 자, 지금 이제 한 바퀴 딱 돌아서 지금 어, 시청 옆에 새로 지은 개관식이 어떤 식으로 돼 있나 지금 올라가서 봤어요. 좋았어요. 어, 여기서 다시 연필을, 예, 이제 정문이네. 연필. 이상, 어, 네 박자의 인생. 지금 삼 집이 노래가 나오네요. 춤추는 품바가 나오고 있네. 네, 권현자 가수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 다시 또 열겠습니다. 아까 노래가 안 끝나니까. 수고하세요.
얼굴 보이지 않게 다 찍으세요.
아우, 그럼요. 얼굴 안 보였어. 어, 아유, 아니죠. 얼굴 보이면 안 되지. 그건 매너지. 그럼. 어우, 지금 경치만 찍는데. 제 그, 삼집 노래가 흘러서 흘러다가 아직 안 껐어요. 삼집 노래가 흐르네. 우리 인생은 웃으면서 신나게 산다는 거 중요해요. 무슨, 무슨 걱정이 이렇게 많다고들 근심 걱정 속에 살잖아요, 사실은. 나부터도. 그런데 우리는 즐겁게 웃으면서 산다는 거 되게 중요해요. 저는 옛날에 아무리 힘든 환경에서도 밖에서 나오면 웃으니까 어머, 저렇게 잘 웃는 사람, 어? 며느리 사면 좋겠다 이래. 사실은 집 안에서는 굉장한 그 <laughs> 인상 쓸 일이 많았는데 나오면 그냥 헝헝거리니까 그게 나의 복. 웃는 것은 나의 복이에요.
어떤 사물을 봤을 때 웃는 사람이 있고 인상 쓰는 사람이 있어요. 웃는 것은 웃으면 복이 온다는 그 코미디 옛날에 어떻게 그렇게 제목을 잘 했나. 지금은 코미디 없는 게 좀 아쉬워. <laughs> 하지만 아무튼 오늘도 아침에 여러분을 만난다는 거 영상으로 반갑고요. 감사하고 오늘도 하루 즐거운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어, 기도드립니다. 어, 다시 봬요. 어, 이상입니다. 권현자 가수였습니다.